이번 영상은 은빛날개의 날개짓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흐름 배터리가 확보되었으니 칼레리, 엘로이자 및 제키와 수수께끼의 사원으로 갈 시간입니다 하면서 수수께끼의 사원에서 제키와 만나세요 라고 해서 이 해당 퀘스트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 해당 퀘스트는 맵상이 아마 그 두 번째 지역이죠. 바하리만이었나요? 이 킬리마 마을에서 바하리만으로 이동을 해서 여기서 이쪽까지 이동해서 퀘스트 목표가 떠있기 때문에 체크를 해놨기 때문에 뜨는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이 위치에서 자, 이곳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곳 같은데 유적지에 들어가기 선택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들어오게 되면은 칼레리와 엘로이자가 있습니다. 벌써 와 있네요. 대화를 걸어보죠.
Books here have stood the test of time.
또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이곳에 제키가 있습니다.
Anything.
어쨌든 좀 어때를 선택합니다. 대화를 나눴고 흐름의 문을 활성화하라고 하니까 활성화하면 흐름의, 흐름석의 문을 사용하세요 라고 뜹니다. 사용해서 들어오면 일단 빨간색 수수께끼 빨간 알을 놓고요. 파란색 수수께끼 알을 놓고요. 초록색 수수께끼 알을 놓습니다. 그럼 효과음이 나면서 뭔가 해결된 듯한 소리가 납니다. 효과는 없는 것 같고 소리가 납니다. 그럼 뒤에 문이 열려 있죠. 아까는 막혀있던 문이 열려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죠. 아무 변화가 없는데, 아, 이걸 타고 이렇게 올라오는 거네요. 올라와서 보면은 점프해서 이동해서 보면은 여기 물론 무조건 글라이더는 있어야 되네요. 일단 그리고 흐름석의 문을 활성화하세요 라고 되어 있으니까 활성화합니다.
자, 활성화하면 주변에 엔피씨들이 보이고 제키
I'm not getting any younger here.
대화를 진행하고,
Uh, I gotta get back to my plan.
자, 이제 둘도 표시가 뜨면, 느낌표 표시가 뜨면 대화를 진행해서
I thought you might be a ghost. Oh, oh, I have a feeling the books here have stood the test of time. Hmm. Next time.
일단 둘 다 대화를 진행했고, 다시 제키에게 돌아가서 대화를 진행하면
Try not to break stuff. Hmm.
은빛 날개의 날개짓 퀘스트가 완료가 됩니다.
Goodbye.